고구마 머리.
만약 석유가 고갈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검은 황금, 땅의 피, 검은 진주, 악마의 눈물. 석유에 붙여진 수많은 이름들입니다. 석유는 인류에게 축복이자 저주였습니다. 석유는 인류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줬죠. 현대 문명은 곧 석유 문명이라고 할 정도로 석유는 엄청난 영향을 끼쳤습니다. 검은 황금인 석유를 차지하기 위해 수많은 전쟁이 일어났고 같은 동족끼리 학살을 하고 빈부격차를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돈 때문이었죠. 검은 황금이자 악마의 눈물. 인류의 축복과 저주가 끝나는 순간인 석유가 고갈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석유의 개발로 인해 땅과 물과 공기는 오염됐고 석유화학 제품을 만드느라 지구는 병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석유의 무분별한 사용으로 지구온난화는 가속화되었죠. 지구촌 곳곳에서는 지진과 해일, 태풍 등 기상이변이 잦아졌습니다. 석유가 고갈된다면 지구온난화도 멈추지 않을까요?
왜 우리한테 물어봐?
이제 말하려고 했어. 인간은 욕심이 너무 많죠. 석유가 고갈됐다고 해서 지구온난화가 멈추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검은 황금으로 인해 풍요로운 생활을 즐겨왔는데 그것을 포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가 석유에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석유가 고갈됐다고 해서 현대 문명 전으로 돌아가려고 할까요? 늘 그랬듯 석유 에너지를 대체할 다른 에너지를 찾을 겁니다. 그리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겠죠. 한 과학단체인 로마클럽은 30년 이내로 석유가 고갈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석유가 고갈되는 시점으로 보면 이것보다는 먼 미래의 이야기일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많은 과학자들이 이 의견에 동의를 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석유를 대체할 수 있는 수많은 에너지가 동시에 개발되었습니다. 천연가스의 경우 2008년 가격이 4분의 1까지 떨어지면서 석유의 사용기한은 몇십 년에서 몇백 년이 늘어나 버렸죠. 또한 기존에 알려져 있는 석유 매장량보다 더 많은 석유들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진흙퇴적암에 추출하는 셰일오일의 생산 기술도 발전하면서 석유의 고갈 문제는 현재 세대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 과학자들이 많습니다. 또한 200년 전과는 달리 세계적인 불황과 저성장이 구조적으로 굳어져가고 있기 때문에 석유 수요량이 앞으로 크게 늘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셰일 오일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인류로 보면 무한한 에너지인 태양광 기술이 보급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태양광이 아직은 석유를 대체하기에는 먼 미래겠지만 석유가 고갈되어가는 시점에서는 태양광 기술 또한 그때가 되면 더욱더 발전했을 겁니다. 꼭 태양광이 아니더라도 핵융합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방사능 걱정도 없으며 효율도 원자력 발전소의 수십 배나 되는 엄청난 기술이죠. 가동기간도 무한대이기 때문에 미래의 석유 대체 에너지로 언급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로는 핵융합의 개발이 너무나 어렵다는 것이고 큰 발전소가 아닌 자동차 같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게 작게 만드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결국 석유가 정말로 고갈된다고 하더라도 전 세계적인 엄청난 손해를 감안한다면 기술적으로는 얼마든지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렇다면 석유를 펑펑 써도 된다는 거지요라.
근데 그거 무슨 말투냐? 그렇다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펑펑 쓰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석유를 쓰면 쓸수록 지구온난화는 더욱더 심각해진다는 이야기니까요. 지구온난화 문제도 있지만 다른 문제로 지질학적 문제가 있습니다. 석유를 뽑아내면 이 지하에서 석유층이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공백이 생기죠. 그래서 보통 석유를 뽑는 시추를 하면서 이곳에 물을 주입하여 해결하지만 이것들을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석유가 셀 진흙 퇴적암 속에 갇혀있는 셰일오일의 위험성 중 가장 심각한 것은 셀가스의 채취가 지진을 유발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오클라호마주에서는 2009년부터 잦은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해 2020년이 되도록 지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석유가 고갈된다면 지질이 불안하여 지진이 잦아질지도 모릅니다. 석유 시대의 종결은 현대 문명의 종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석유의 고갈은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 새로운 시대가 좋을지 안 좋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구온난화라는 인류 역사상 최고의 위기가 닥쳐왔으니까요. 위기를 넘기기 위해 다같이 노력해야겠습니다. 현재 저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있는데요. 무심코 쓰고 즐겨 쓰던 빨대 사용도 멈췄습니다. 함께 동참해주시면 어떨까요?